안녕하세요, 눈꽃설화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탄소년단의 Butterfly를 불러볼 건데 지금 조금 갑자기 막 시끄러운 이런 다른 이런 소리가 날 수 있어요. 왜냐면 저희 집 강아지들이 막 장난치고 막 이러니까 소리가 날 수 있는지 양해 부탁드리고, 정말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다가 다 찍고 봤는데 제가 이어폰을 끼고 해갖고 제 목소리 완전 안 들리고 노래 묻혀갖고 노래만 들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번에 이어폰을 빼고 다시 찍겠습니다. 여러분의 귀를 위해 안 듣는 게 좋지만 그래도 입장료는 내고 가세요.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좀 더 성의를 보이고 싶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럼 칼답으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합니다. 하하. 이건 태태가 신청했어요. 시작할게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넌 아무 말도 꺼내지도 마. 에어, 그냥 내게 웃어줘. Yeah. 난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이 모든 게 다 꿈인 것 같아. 에어, 사라지려 하지 마. Yeah. Is it true? Is it true? You, you 너무 아름다워 두려워. Untrue, untrue. You, you, you. 곁에 머물러줄래? 내게 약속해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될까. 겁나 겁나 겁나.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terfly처럼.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terfly처럼. 마치 butterfly. 멀리서 훔쳐봐준다면 머리를 다 입지를 같은 어둠 속 날 밝히는 나비 효과. 이 작은 손짓 한 번에 현실을 잊어. 나 표류하는 바람 같아. 살며시 표류하는 먼지 같아. 난 거기 있지만 왠지 다 튀겨나 stop. 꿈 같은 넌 내게 butterfly. I am true, untrue. You, you, you. 내 곁에 머물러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손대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아닐까 겁나 겁나 겁나. 심장은 날아가 소리를 내 꿈이지 현실 결정해. 아 해변의 카파에 좀 부끄러워서 말아줘. 나는 아직 내 위에 부서진 조각조각 까맣게 녹아 흘러. 난 그냥 이대로 증발하고 싶어. 이 사랑은 영원인 걸. 네 곁에 머물러 줄래? 내게 약속해 줄래? 만나면 날아갈까 부서질까 겁나 겁나 겁나. 시간을 멈출래? 이 순간이 지나면 없었던 일이 될까 아닐까 겁나 겁나 겁나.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Butterfly, like a butterfly, 마치 butterfly, but butterfly처럼. 네, 불러봤는데 여러분의 귀는 무사한지 안부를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이 노래를 망친 건 아닌지. 하하. 제가 노래를 막 못한다고 막 악플 다시고 막 이러면 안 돼요. 너는 뭐 이따구로 노래를 해 있냐 막 이렇게 막 하시면 안 돼요. 네, 그냥 입장료, 좋아요, 구독 하고 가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 빠이.